오, 또 연지의 고민이 있다고 합니다. 한번 들어볼게요. 오늘도 퇴근하고 예나의 집으로 돌아왔다. 예나는 경비실에 있고 거실에는 연지가 대기 중. 그러고 보니 예나씨 후배였죠?
<laughs> 네, 같은 육상부였죠. 그때부터 선배님을 쭉 동경했거든요.
어이, 그래? 별 관심이 없어 보이던데, 예나는?
<laughs> 선배님은 원래 그랬으니까요. 그런 모습이 예전부터 멋졌어요. 절대 누구한테도 안 질 것 같고. 그래서 저도 선배처럼 되고 싶어서 열심히 노력했죠.
그래서 똑같은 데 온 건가, 그래서? 예나씨는 이야기했지만 연지는 이야기하지 않은 것. 감독에 대한 이야기. 그런데 아직 사이가 별로 안 좋은 것 같은데 둘 사이에 뭔가 오해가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점장님, 어떻게 그걸...
아, 그냥 딱 보면 딱이지. 내가 눈치가 좀 빠르잖아.
네, 좀 서로 오해가 있긴 해요.
무슨 오해일까?
아무래도 선배는 육상부 시절 때 제가 감독님이랑 사귀는 줄 알았을 거예요.
아이구야, 그런 오해를 했어? 그건 말하지. 아니에요?
그런 소문이 그냥 학교에 돌았을 뿐이에요.
어,
소문이란 건 항상 과장되기 마련이잖아요.
그럼 오해가 좀 풀리긴 하겠네, 나중에. 뭐 그렇지. 소문이 과장돼서 진실이 되고 그게 진실인 것처럼 퍼진 다음에 그렇지. 살아가다 보면 그런 일이 너무나 많이 일어나지.
저는 선배님이 그때 감독님을 좋아하는 줄 알았어요.
음.
그래서 오해가 생긴 것 같은데
아, 또 감독님이 잘생겼구나.
막상 선배님한테 물어봐도 아니, 난 안 좋아했거든? 전혀 관심 없었거든? 그렇게 대답하시니까 이제 와서 또 지난 일 억지로 꺼내는 것 같아서 좀 흐지부지 된 거예요.
음. 이런 건 좀 확실히 해야 돼요. 언젠가 내가 한번 자리를 마련해야겠구만.
아마 감독님이 저를 좋아했을지도 몰라요.
야, 야, 최소한 감독님이라고 하면은 성인일 텐데. 그것도 대학생 이후에 성인일 텐데 고등학생을 좋아한다고?
그치만 저는 어디까지나 그냥 선생님으로서 존경했고 그런 게 좀
야, 선생님이면 적어도 20대 중후반 아니야? 그치?
서로 엇갈린 것 같아요.
고딩을 좋아해? 위험한 사람일세.
대학교에 간 후론 연락도 자연스럽게 끊어졌으니까요.
음,
진짜로 사귀는 사이였으면 대학교 가서도 계속 연락을 했겠죠.
안 되겠어. 둘이 얘기를 해야겠어, 이거.
저는 사실 감독님을 본 게 아니라 선배님을 보고 그 뒤를 쭉 쫓아온 건데.
아, 찐사랑이네.
그럼 경호회사에 들어온 것도 설마...
네, 당연히 선배님을 보고 들어왔죠. 멋있잖아요. 되게 막 진짜 자기 인생을 살아가는 것 같고.
자기 인생을 살진 않아. 좋은 사람인지 정말 순수해서 주위 사람을 오해하게 만드는 타입일까? 본인은 악의가 없는데 주위 사람이 의심하게 만드는 그런 타입.
저는 옛날부터 선배가 부러웠어요. 주위 시선은 신경 쓰지 않고 계속 자기가 하고 싶은 일만 해왔으니까. 집안에서도 잘 밀어주고.
이게 다 집안에서 밀어줬기 때문이야. 주위 시선을 신경 쓰지 않고 자기가 하고 싶은 일만 하면은 저처럼 됩니다.
그래서 계속 선배를 따라가다 보면, 선배 주위에 있다 보면 나도 그런 사람이 되지 않을까. <laughs> 그렇게 생각했는데 여기서 일을 하다 보니 역시 저랑 선배는 근본적으로 다른 사람인 것 같다는 생각이 자주 드네요. 에이, 말뿐이란 거 알지만 그래도 고마워요. 제가 얼마나 실수하고 못하는지는 제가 제일 잘 아는데요. 솔직히 좀 적성에 안 맞는 일을 억지로 하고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 저는 경호하는 분들과도 즐겁게 이야기하면서 따뜻한 분위기를 만들면 좋을 것 같은데 선배님은 그게 아니라고, 지켜야 할 선은 지켜야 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선배님처럼 딱 포커페이스 하고 <laughs> 그런 게 맞는 거겠죠? 그래요? 어떤 상황이요? 아, 아니요. 도움이 됐어요. 고마워요, 점장님. 점장님 덕분에 저도 왠지 저만의 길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laughs> 앞으로 힘낼게요. 경호가 끝날 때까지 잘 부탁드려요.
여기까지.